안녕하십니까. 저 오늘은 올인피디에프라는 사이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가끔 어디론가 갔는데 어, 피디에프 프로그램이 없어서 피디에프 파일을 사용하지 못하거나 피디에프를 가공하지 못할 때, 그런 경우에 이 홈페이지를 이용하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피디에프 파일이 있는데 동사무소 가서 어, 그 피디에프를 봐야 하거나 또는 그 피디에프를 출력해야 하거나 또는 다른 파일로 만들어줘야 되거나 또 피디에프를 합치고, 합치고 싶을 때, 그럴 경우에 이 피디에프에 관한 아, 프로그램이 없는 경우 바로 이 홈페이지를 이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아, 뷰어 기능이 있습니다. 뷰어 기능. 피디에프 파일을 여기다가 넣게 되면 그 피디에프 파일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피디에프 파일로 만들어주는 이러한 컨버터 기능들이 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웹, 어, 지금 어, 이 페이지는 영문뿐 아니라 어, 한국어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어, 한국어로 보시면 좀 더 이해하기가 빠를 것 같네요. 여기 보시면 웹페이지 피디에프 저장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웹페이지 피디에프. 그래서 하나의 그 샘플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그 청와대 홈페이지입니다. 청와대 홈페이지고요. 이 페이지를 피디에프 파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주소를 그대로, 주소를 그대로 복사만 하시면 됩니다. 복사를 하셔서 웹페이지 피디에프 저장 여기 가지고 오셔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붙여넣기 하시고 시작. 그래서 피디에프 파일이 보이시죠? 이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 뭐 제이피지 그림 파일, 피엔지 그림 파일, 지아이에프 그림 파일, 이런 그림 파일로도 어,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피디에프로 변환할 거기 때문에 피디에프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케이. 그러면 변환된다는 이러한 과정이 잠시 보여져요. 그러면 쭉 변환, 어, 약간 여기는 지금 페이지 양이 좀 많기 때문에 어, 시간이, 변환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습니다. 어, 간단한 파일 같은 경우에는 변환 시간이 그렇게 걸리지 않고 또 피씨 환경이나 또 인터넷 속도에 따라서 조금 변환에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결과물을 다운받으세요. 그러면 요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이렇게 어, 홈페이지에 이름을 딴 그 파일명이 형성이 되고 저장을 하면 됩니다.
저장을 하시면 어, 어떻게 되는가 결과물을 한번 볼까요? 지금 어, 변환된 파일입니다. 변환된 파일을 클릭을 해 보시면 어, 정말 정확하게 어, 칸도 맞춰주면서 이렇게 변환이 잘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아까 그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 길이가 좀 이렇게 길기 때문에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어, 이렇게 약간은 어, 끊어지는 이러한 페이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간단한 그러한 파일이나 이런 것들은 끊어짐 없이 한 페이지로 다 볼 수 있으니 어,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변환을 하시면 되고요. 어, 이쪽 위에는 다 변환입니다. 변환, 변환 기능들. 다른 파일 포맷으로 만들어주는 변환 기능들이고요. 밑에는 이제 피디에프 합치기 기능입니다. 여러 가지를 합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하지 못한 문서 뷰어. 그러면 어, 이것도 이렇게 뷰가 없을 경우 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다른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피디에프 파일이 있으면 뭐 과제 이런 게 있다면, 잠시만요. 과제 이런 게 있다면 예, 뷰어로 오셔가지고 그대로 dropping 하면 됩니다. 그러면 업로드가 시작이 되죠. 이렇게 해서 뷰어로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피디에프 그 뷰어가 설치 안 된 곳이 있거나 출력을 하기가 좀 곤란한 상황에서 바로 여기 문서 뷰어를 이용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이 페이지 자체에서 이렇게 그대로 다 보여집니다. 아까 만들었던 그 내용들이 다 보여주지요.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뷰어 기능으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출력하시려면 어, 여기 브라우저 자체의 기능에서 바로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뷰어 기능은 한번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피디에프가 두 가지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면 과제 이 두 가지를 어, 합치기 기능으로 인해 해가지고 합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과제 일, 이 그러면 업로드 돼서 어, 합쳐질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또 보여주게 됩니다. 자, 어, PDF 파일을 어떻게 합쳐요 라고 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던데, 아, 오히려 이 사이트를 이용하면 어, 별다른 노하우를 알지 않아도 이렇게 파일을 업로드하는 것만으로도 어, 바로 어, 병합이 가능한 그러한 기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시, 시간상 아, PDF 합치기까지 눌러보지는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PDF 분할도 가능합니다. 합쳐진 거를 또 분할도 가능하고 PDF 회전, 압축, 그리고 PDF 보안 설정도 가능합니다. 보안 설정 음, 한번 해보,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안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아까 과제를 불러왔을 때 이렇게 업로드를 먼저 한 다음에 어, 비밀번호를 여러분들이 어, 걸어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PDF 파일은 어, 비밀번호를 아는 사람만 열어볼 수 있는 게 있죠. 민감한 정보 같은 거, 어, 주민등록 사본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PDF 그 비밀번호를 걸어주는 게 좋죠. 일일일일. 자, 이렇게 비밀번호를 걸어서 변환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운로드 받아볼게요. protected라는 그 보호됨이라는 그러한 파일명이 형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열어볼게요. 그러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라, 이러한 메시지가 뜹니다. 그러면 우리가 설정한 비밀번호 일일일일 이렇게 클릭을 하면 자, 열리게 되죠. 반대로 어, PDF 잠금도 해제할 수 있습니다. 또 이러한 기능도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한 가지 아까 안 해본 거, 엑셀 파일 이런 것들, 그 문서 파일들도 그 피디에프로 만들어 줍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엑셀 PDF 변환을 클릭하면 되겠죠. 그러면 엑셀을 당겨서 이쪽으로 dropping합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할 것인지 이렇게 포맷을 선택하라는 내용이 나오죠. 그러면 피디에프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엑셀 파일도 이렇게 피디에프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아까 엑셀 파일의 그 이렇게 원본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 정확하게 그 해당하는 크기만큼 이렇게 PDF 파일로 만들어졌습니다. 어, 피디에프에 관한 모든 것이 있다. allinpdf. 구글에서 어, 올인피디에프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아, 맨 위에 보시면 올인피디에프라고 나오시죠. 어, 사실 이제 이런 페이지들은 그 여기뿐만 아니라 아, 이런 기능을 하는 사이트들이 어, 또 있습니다. 몇 군데 또 있지만 제가 보니까 좀 가장 잘 되어 있다고 생각돼서 어, 이 페이지를 어, 소개 한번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언어를 나중에 한국어로 선택해 주시고 피디에프 어, 관련된 기능들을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